홍준표에 불똥 튄 특수활동비. 주말 동안 각기 논란에 휩싸인 여야 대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준표 대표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홍준표 대표는 지금 특수활동비 때문에 지금 불똥이 튀었는데요. 어떤 문제를 겪고 있는 건가요?
결국 이게 그 과거에 그 원내대표 시절에요.
네.
원내대표의 특수활동비가 아마 한 사천만 원 정도 월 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일부 생활비로 준 게 아닌가. 왜냐하면 이게 옛날에 경선에 갈 때 기탁금 있잖아요.
네.
기탁금 이게 일억 이천이 이제 집에서 부인에게 준 현금이다.
음.
그럼 이게 부인이 현금이 어디 있느냐. 따라서 이게 그 아마 특수활동비 일부 준 게 있지 않냐. 아마 이런 그 당시에 그 해명을 제가 정확한 워딩을 보니까요.
네.
상당히 좀 애매모호한 사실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좀 논란이 있었는데 아마 이게 이번에 해명은 좀 적극적으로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사천만 원을 딱 구체적으로 이게 정책이면 정책 개발 어디 어디 쓰고 이래 쓰다 보니까 이게 월급이 남아서 월급을 갖다 준 거다. 이런 게 아마 좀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해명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에스엔에스에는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적극 해명을 하긴 했는데 사실상 지금 전현직 여야 의원들이 모두 다 전전긍긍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렇죠. 실제 국정원에서 특수활동비를 나눠준 대상을 보면요. 지금 뭐 최경환 의원, 그 당시에 정, 어, 경제부총리였지 않습니까? 관료한테도 돈을 주고 또 일부 뭐 찌라시라고 정보지라고 얘기하는 그 정보지에도 보면 몇 명이, 물론 그건 사실관계는 확인해 봐야겠지만 몇몇 의원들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그 중에 몇 명은 또 명절 떡값으로 받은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었고, 그렇다고 하면 국정원의 특활비가 사실 관료, 그다음에 국회의원, 뭐 전방위적으로 모든 사람한테 나눠졌을 가능성이 있어서 정가, 정가에서는 상당히 떨고 있겠죠.
네.
만약에 국정원 그걸 받은 사람이라면 그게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이게 조사가 들어가면 이제 누가 줬는지를, 누가 받았는지를 다 밝혀지지 않겠어요? 지금 이현수 전 기조실장 같은 경우에 지금 거의 대부분 증언을, 진술을 하고 있는 것을 알려지고 있어서 거기에서 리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있죠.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사실 이제 뭐 서 변호사는 애매하게 얘기했다고 하지만 그때 당시에 기사를 보면 대체로 운영위원장 하면서 그 운영위원장 경비 특활비를 일정 부분 집에 갖다 줬다라고 하는 발언을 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서 그게 본인이 지금 검찰도 비판을 하고 있고 이러잖아요.
네.
특활비 문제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하면서 결국 예전에 본인이 했던 말이 결국 자신의 발목을 잡는 상황이 되니까 결국 본인이 이제 해명을 했는데 그 내용이 결국 특활비를 자기가 쓰고 남은 월급, 자기가 특활비를 쓰다 보니 월급이 남아서 월급을 가져다 준 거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저것도 뭐 조사가 필요한, 필요하면 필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네.
그래서 특활비 문제가 이제는 정치권 전반에 대한 수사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정계나, 정가나 이쪽 국회의원들이 상당히 긴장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특수활동비에 대한 논란은 더불어민주당이 문제를 삼기 시작하면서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급기야 자유한국당은 검찰의 전면전까지 예고를 하면서 공세 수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발언 들어보시죠.
농담 삼아 이야기했는데 댓글 수사의 대가가 윤석열인가 그 친구야. 앞으로 윤석열이 그 계속 검사시켜가지고 우리가 집권하면 저 댓글 조사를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어. 보복과 그리고 고도 인사로 나라 전체를 혁명군처럼 지배하는 것은 망나니 칼춤에 불과합니다. 이제 망나니 칼춤을 멈추고 나라의 미래를 생각해야 할 때 이젠 많이 묵었으면 그만하는 게 맞습니다.
네, 홍 대표는 검찰도 매년 법무부에 특수활동비를 상납하지 않았냐, 수사할 자격이 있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정말로 검찰이 매년 백, 수억, 백억 원 이상을 그렇게 법무부에 상납을 해준 게 맞는 건가요?
네.
그건 이게 아마 수치상으로는요, 한 제가 알기로 이게 백오억 정도 매년 이게 상납을 했고요.
네.
저는 이게 그 이것도 상당히 문제라 봐요.
음.
왜냐하면 이게 특수활동비가 법무부에 배정이 되면 검찰로 내려오거든요. 이걸 이게 다시 백오억을 상납한다.
네.
저는 이게 우리 법에 반하는 게, 제가 이게 예산관계 법을 찾아보면요, 항상 이게 그 항목을 바꾸려면 어떤 이게 그 사유라든지 과목이라든지 금액을 뭔가 이게 적어서 기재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만 예산 항목을 이게 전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그냥 받았다가 위에 다시 상납한다. 이거는 이게 전혀 투명성이 없는 거예요.
네.
왜냐면 이게 필요하면 법무부에서 처음부터 당당하게 쓰고, 그다음에 검찰도 당당하게 쓰면 되지, 굳이 받은 걸 다시 상납한다.
음.
음. 저는 이게 큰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이게 이번에 개혁할 때요, 이게 처벌로 끝나면 안 돼요.
네.
이번, 근데 이게 항상 문제되잖아요. 근데 앞으로 그러면 이걸 어떻게 개, 개선할 거냐. 그런 논의는 지금 없고, 무조건 이게 과거의 관행에 대해서 처벌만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건 이게 진정한 개혁을 위해서는 시스템을 특수활동비 뭔가 이게 철저히 바꿔야 된다.
음. 네.
이렇게 봅니다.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네.
이게 이 법무부의 검찰이 백억 이상을 상납한다. 이게 상납이 아니고 요건 진짜 관행이에요.
음.
왜냐하면 특정 검찰총장이나 특정 법무부 장관 시절에 주고받은 게 아니라 계속 해오던 관행이라 지난해 말에 특활비 문제가 터졌을 때 요 금액은 딱 떨어졌던 거예요.
네.
근데 이 안에 보시면 청와대도 지난해 기준으로 연간 한 이백육십육억 특활비가 떨어져요.
음. 음.
근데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특활비를 청와대가 줄였습니다.
네.
최대한 줄이겠다. 그리고 생활비용은 다 사비로 내겠다. 지금 이렇게 기조가 돼 있었잖아요.
네.
지금 국정원이 가장 커요. 지난해에 이 특활비가 전체 국가 예산에서 팔천팔백억쯤 돼요.
음.
근데 국정원이 거의 사천팔백억을 가져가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을 국정원이 가져가고, 이건 정말 블랙머니입니다.
그렇죠.
깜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방부, 그 다음에 법무부 이런 식인데 특수활동비의 원래 용도는 긴급한 수사활동에 쓰는 겁니다. 혹은 조사활동에.
네.
그러다 보니까 영수증 첨부는 나중에 하거나 아예 안 해도 어쩔 수 없다.
음.
이거죠. 하지만 부서의 장은 집행되는 것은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내역은 시간이 흐르더라도 잘 챙겨져서 필요하다면 적어도 영수증은 없더라도 어디에 어느 정도 썼다는 게 국회에 보고되는 게 정상이라고 보여지는 거죠.
음. 네. 음.
이것을 위한 개선 작업으로는 지금 홍준표 대표 얘기는 맞습니다. 잘못된 관행은 바로 잡자가 시스템 적폐를 청산하자라는 거니까 맞는데 그 기류 밑바닥에 전반적으로 정치보복이라고 아까 윤석열 서울 이제 중앙지검장을 지명을 하잖아요.
네. 네.
음. 이러한 대목들은 오히려 특정인들을 겨냥하는 것 같아서 관행으로 잘못돼 있었던 시스템을 여야가 어디 있습니까? 특활비에 문제가 있다면 대폭적으로 삭감을 하더라도 이 부분은 국회에서 개정해 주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은 서 변호사님하고 동감입니다.
네. 음. 네.
자, 검찰과 지금 법무부 간에 지금 돈이 오고 간 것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 제기를 제가 좀 하고 싶은데, 자, 지금 국정원과 청와대 간에 돈이, 어, 돈이 이렇게 가는 과정을 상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좀 논란은 있어요. 우리가 상납이라고 한다면 윗기관에 대해서 어떠한 특정 목적, 뭐, 뭐 잘 봐달라는
대가성.
그렇죠.
대가가 있어, 있어, 있는 관계에서 이렇게 돈의 흐름이 이, 주어졌을 때인데, 논란은 있지만 지금 이, 어, 법무부와 그 다음에 검찰과는 아주 상납이라는 정확한 어떤 그 상황이에요. 왜?
음.
법무부가 검찰의 인사권을 갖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상, 상급기관이 있잖아요. 인사에 대한 것을 검찰총장이 의뢰를 해서 법무부에서 최종 결정을 하는 그런 관계인데, 그런 관계인 검찰 쪽에서 돈을 법무부에 줬다 그러면, 지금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평론가님께서 그거를 좀 이렇게 펴, 관행이다.
네.
상납이 아니라 관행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게 아니라 관행화된 상납이다.
음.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이죠.
네.
상납이 아닌 건 아니고 상납인데 그것이 아예 인사, 인사권을 갖고 있는 상급기관의 관행처럼 그렇게 바쳐졌다.
네.
동의가 되네요.
네.
예, 이게 지금 정확한 것이라 사실 이것도 고쳐야 될 진짜 사실 중에 하나죠.
그렇죠. 고쳐야죠.
음.
제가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네.
이종근 실장님 말씀하신 부분에 지금 법무부가 검찰권의 인사권을 갖고 있어서 그게 상납이고 뇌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국정원장인 이병호 전 국정원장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대통령이 직접 돈을 가져오라서 일억을 갖다 줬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면 국정원장을 누가 임명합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임명하잖아요. 그게 왜 상납이 아닙니까?
네. 음.
그것도 충분히 인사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돈을 바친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병호 전 원장이나 아니면 국정원장이 돈을 줘서 그 돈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적으로 쓴 걸로 지금 알려주고 있잖아요. 물론 조사는 해봐야 됩니다. 검찰이 법무부에 줘서 어떤 형태로 썼는지 지금 모르겠어요. 또 백오억, 백오십억이란, 백오억이라는 얘기가 자유한국당 주장이기 때문에 좀 조사를 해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건너갔는지.
네.
그리고 어떻게 그게 집행이 됐고 기록이 남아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받아서 개인 사적으로 썼다면 이건 더 문제가 되는 거죠. 음. 국가의 예산을 본인의 개인적인 뭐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데 썼다고 하면 그게 더 큰 문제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음. 네.
네, 주말 동안 또 논란에 휩싸인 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 방문 후 오늘 귀국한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인데요. 방미중 발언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통상은 통상이고 안보협력은 안보협력인 겁니다. 한미 군사동맹과 에프티에이는 별개이기 때문에 우리의 국익을 지키겠다는 단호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무리하게 조속 개방과 또 추가 개방을 요구한다면 한국 국회에서의 인준 과정 역시 대단히 험난해질 것이다. 저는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실장님.
네네.
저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 때문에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부 여당하고, 어, 정부의 뜻과는 다르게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미국에 방문을 해서 얘기한 게 적절하냐 이런 논란인 것 같습니다.
예, 두 가지죠.
네.
하나는 지금 말씀하셨듯이 지금 이제 김현종 그 산업통상부 본부장이 이제 한미 에프티에이와 관련해서 적극적 이제 이 승부를, 진검승부를 미국과 벌여야 되는데 우리가 폐기 운운하는 것이 과연 하나의 어떤 카드를 먼저 여당, 집권 여당 대표가 꺼내서 이야기해서 그런 협상 자체를 사실은 어, 불리하게 만드는 게 아니냐라는 점 하나 하고, 두 번째는 어, 어, 트럼프 대통령이 독대를 하는데 우리나라 그 이 문재인 대통령하고 그때는 배석하는 사람도 없이 완전히 단독 그 면담이었는데 그 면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통일을 원하느냐라는 어떤 통일을 원하는 이런 질문을 했다라는 거를 지금 미국에서 동포들한테, 그러니까 기자간담회에서 밝혔다는 것이죠.
그렇죠. 음. 네. 음. 네.
이 두 가지 중에 저는 둘 다 문제인데, 문제는 이제 에프티에이 관련해서는 사실은 뭐 김현종 그 본부장도 비슷한 톤의 어떤 이야기는 이미 미국에 어, 던졌어요.
어.
뉘앙스를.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어, 적극적으로 정말 이걸 뭐 방해하거나 혹은 어, 해가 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기엔 좀 애매한데, 두 번째는 굉장히 잘못됐다, 부적절했다.
네.
왜? 그것은 어, 외교적으로 대통령과 대통령이 서로 나눈 이야기들이 공표되지 아니한 어떤 부분들이 어떻게 해서 여당 대표한테 흘러갔냐는 것이죠.
그렇죠.
배석자도 없는데.
네.
그렇다면 그렇게 흘러갔을 때 그것을 자신이 통제를 해서 이런 어떤 정보, 그건 굉장히 귀중한 정보 아닙니까? 여러 가지로 진짜 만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에요.
네.
트럼프가 무슨 의도다 한 것도 만 가지로 해석할 수 있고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답변한 것도 그렇고, 그런 외교적으로 아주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 미국에서 그 기자들한테 이야기를 한다. 이것은 어떤 뜻이냐면 내가 이만큼 귀중한 정보를 갖고 있는 실세야.
음.
이렇게 보이려는 목적 이외에 어느 것이 있습니까? 실익이 있습니까?
음.
그러니까 굉장히 부적절한 그런 언행인데, 문제는 추미애 대표가 굉장히 자기 정치를 하는 정치인으로 사실 알려졌는데 최근에 그것이 굉장히 좀 이렇게 안정적인 어떤 모습이셨어요.
네.
그런데 미국에서 좀 고무돼서 그러니까 그 뭐, 뭐 환영하는 인파들한테 추블리 뭐 추다르크 이렇게 고무되셨는지 이런 발언들을 사실은 이렇게 좀 숙고하지 않고 하셨다. 굉장히 좀 안타까운 대목이죠.
네.
야당에서는 저렴한 입, 여자 차베스 이렇게까지 비판을 하고 있는데 추 대표 지금 또 다시 자기 정치에 나선 건가요?
그래서 이게 뭐 아주 저렴한 이 정도 여자 차별에서 이게 이 정도로 좀 비, 심한 비판일 수도 있지만 저는 이게 그 외교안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게 한 목소리, 통일된 목소리입니다.
음. 음.
예를 들어 이게 여당 대표가 외국 가서 이렇게 말하고 야당 대표가 이렇게 말하고 정부 대표가 이렇게 말하면 그게 외교안보가 되겠습니까?
네.
저는 이게 외교안보는 여야도 없어야 되지만 자기 정치도 없어야 돼요.
음.
따라서 이게 가장 위험한 게 중구난방입니다. 따라서 이게 저는 뭔가 이번에 추 대표가 정상회담의 그 비밀 내용을 공개한 거라든지 또 이게 에프티에이에서 너무 성급하게 물론 이제 협상에 힘을 실어주기 위한 의도를 제가 선의로 이해하더라도 그렇지만 이게 좀 폐기까지 언급한 거는 약간 지나치지 않았나 이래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논란에 휩싸, 예, 말씀하세요.
예, 왜냐하면 제가 이걸 말씀을 두 분이 말씀하셔서 제가 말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폐기, 에프티에이 폐기 누가 먼저 얘기했습니까? 추미애 전 대표, 아, 추미애 현 대표가 먼저 얘기했습니까? 트럼프가 먼저 얘기했습니까? 지난 구월 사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에프티에이, 에프티에이 개정이 아니라 폐기를 준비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네.
트럼프가 얘기한 건 괜찮고 추미애 대표가 얘기하면 안 됩니까?
음.
협상 전략이라고 봐요. 트럼프가 그럼 폐기한다고 얘기했을 때 정말 폐기를 목적으로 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협상 차원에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우리가 막판까지 끝까지 우리의 이익을 챙기겠다고 하는 의도로 얘기했다고 저는 봐요. 그리고 추미애 대표도 모르겠어요. 저는 뭐 추미애 대표를 개인적으로 만난 적은 없으니까 모르겠지만 저 발언이 정말 에프티에이를 폐기하자고 했을까?
네. 음.
그러니까 만약의 경우에 너무 무리한 요구, 추미애 대표 말을 보면 무리한 요구를 해왔을 경우는 우리도 그 정도까지 각오하고 협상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리고 협상에서 어느 한쪽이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는데 그럼 폐기를 안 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든 걸 내줘야 됩니까?
네.
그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협상의 당사자가 있는 건데 상호 간에 이익이 될 수 있는 협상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저쪽에서 폐기를 주장하고 나오면서 강하게 밀어붙이면 우리도 폐기까지 배수진을 치고 협상을 해야 되는 게 우리의 이익을 찾아내는 방법이라고 보고 정부가 그런 이익을 하지 않는다면 그게 문제라고 보고 또 한 가지 여야가 같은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동의합니다.
네. 네.
그럼 홍준표 대표가 미국 가서 같은 소리 냈습니까?
음.
그 야, 야당 대표로 가가지고 온갖 정부에 대해 비판적인 얘기하고 그러고 돌아오셨어요. 물론 저는 이해합니다. 야당 대표가 미국 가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걸 한 목소리로 내는 것은 저는 동의하지만 여야 대표가 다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하는 것도 같은 문제라고 보는 겁니다.
네. 이 실장님 짧게.
네, 짧게 사실 뭐 저도 전제로 깐 게 뭐냐면 이것이 아까 에프티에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도움될 수도 있다, 카드로서 그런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추미애 대표가 그 말 한마디가 아니라 이번 미국 가서 보인 행동들과 워딩들의 총합으로 봤을 때 그것이 자기 정치의 어떤 표현이냐 아니면 진짜 진정으로 자신이 하나의 어떤 카드냐 하는 거는 종합적인 어떤 판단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지 에프티에이 하나 갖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아까 중요하게 지적하신 게 아까 나온 워딩보다도 자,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 독대를 하는데 단둘이 있는데 통일을 원하느냐 물었다.
네.
그럼 우리 대통령은 뭐라고 답했을까? 온 국민이 관심 있는 사안이잖아요.
음.
그 집권여당의 대표가 미국 가서 동, 동포들과 간담회에서 흘렸다. 이거는요, 지금 잘했다 못했다 얘기할 게 아니에요.
음.
팩트냐 아니냐, 무슨 답을 했느냐 얘기를 해야 되고, 이런 방식은 트럼프 대통령이 즐겨 쓰는 방식이에요.
네.
왜냐하면 두 사람이 우리 이런 얘기 나눴어라고 트윗에 막 흘리고, 또 다른 나라의 정상, 예를 들면 필리핀의 두테르테 대통령하고 통화하면서 나 아베랑 이런 얘기했어. 시진핑하고 저런 얘기했어. 막 흘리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특성이거든요.
네.
그럼 우리도 성동격서를 하던지 외교적인 전략으로, 아니면 이건 정말 통일은 중차대한 사안이므로 정확한 워딩은 뭐라고 트럼프가 물어봤고 문 대통령은 뭐라고 답변했는지를 추미애 대표에게 그 경로까지 확인해서 취재하는 게 언론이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음. 네.
근데 이걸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돼. 이미 흘러나왔는데. 그럼 팩트를 취재해서 이걸 빨리 써줘야죠.
잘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신 여러 말씀 듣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을 하실 것.
라든지 금액을 뭔가 이게 적어서 기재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만 예산 항목을 이게 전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그냥 받았다가 위에 다시 상납한다. 이거는 이게 전혀 투명성이 없는 거예요.
네.
왜냐면 이게 필요하면 법무부에서 처음부터 당당하게 쓰고 그다음에 검찰도 당당하게 쓰면 되지 굳이 받은 걸 다시 상납한다.
음.
음.
저는 이게 큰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이게 이번에 개혁할 때요.
네.
이게 처벌로 끝나면 안 돼요. 이번, 근데 이게 항상 문제되잖아요. 근데 앞으로 그럼 이걸 어떻게 개, 개선할 거냐. 그런 논의는 지금 없고 무조건 이게 과거의 관행에 대해서 처벌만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건 이게 진정한 개혁을 위해서는 시스템을 특수활동비 뭔가 이게 철저히 바꿔야 된다.
음. 네.
이렇게 봅니다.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네.
이게 이 법무부의 검찰이 백억 이상을 상납한다. 이게 상납이 아니고 요건 진짜 관행이에요.
음.
왜냐하면 특정 검찰총장이나 특정 법무부 장관 시절에 주고받은 게 아니라 계속 해오던 관행이라 지난해 말에 특활비 문제가 터졌을 때 요 금액은 딱 떨어졌던 거예요.
네.
근데 이 안에 보시면 청와대도 지난해 기준으로 연간 한 이백육십육억 특활비가 떨어져요.
음. 음.
근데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특활비를 청와대가 줄였습니다.
네.
최대한 줄이겠다. 그리고 생활비용은 다 사비로 내겠다. 지금 이렇게 기조가 돼 있었잖아요.
네.
지금 국정원이 가장 커요. 지난해에 이 특활비가 전체 국가 예산에서 팔천팔백억쯤 돼요.
음.
근데 국정원이 거의 사천팔백억을 가져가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을 국정원이 가져가고.
그렇죠.
이건 정말 블랙머니입니다. 깜깜합니다.
예, 예고를 하면서 공세 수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발언 들어보시죠.
농담 삼아 이야기했는데 댓글 수사의 대가가 윤석열인가 그 친구야. 앞으로 윤석열이 그 계속 검사시켜가지고 우리가 집권하면 저 댓글 조사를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어. 보복과 그리고 코드 인사로 나라 전체를 혁명군처럼 지배하는 것은 망나니 칼춤에 불과합니다. 이제 망나니 칼춤을 멈추고 나라의 미래를 생각해야 할 때 이젠 많이 묵었으면 그만하는 게 맞습니다.
네, 홍 대표는 검찰도 매년 법무부에 특수활동비를 상납하지 않았냐, 수사할 자격이 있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정말로 검찰이 매년 백, 수억, 백억 원 이상을 그렇게 법무부에 상납을 해준 게 맞는 건가요?
네.
그건 이게 아마 수치상으로는요, 한 제가 알기로 이게 백오억 정도 매년 이게 상납을 했고요.
네.
저는 이게 그 이것도 상당히 문제라 봐요.
음.
왜냐하면 이게 특수활동비가 법무부에 배정이 되면 검찰로 내려오거든요. 이걸 이게 다시 백오억을 상납한다.
네.
저는 이게 우리 법에 반하는 게, 제가 이게 예산관계 법을 찾아보면요, 항상 이게 그 항목을 바꾸려면 어떤 이게 그 사유라든지 과목이라.
봐야겠지만 몇몇 의원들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그 중에 몇 명은 또 명절 떡값으로 받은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었고, 그렇다고 하면 국정원의 특활비가 사실 관료, 그다음에 국회의원, 뭐 전방위적으로 모든 사람한테 나눠졌을 가능성이 있어서 정가, 정가에서는 상당히 떨고 있겠죠.
네.
만약에 국정원 그걸 받은 사람이라면 그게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이게 조사가 들어가면 이제 누가 줬는지를, 누가 받았는지를 다 밝혀지지 않겠어요? 지금 이헌수 전 기조실장 같은 경우에 지금 거의 대부분 증언을, 진술을 하고 있는 것을 알려지고 있어서 거기에서 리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있죠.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사실 이제 뭐 서 변호사는 애매하게 얘기했다고 하지만 그때 당시에 기사를 보면 대체로 운영위원장 하면서 그 운영위원장 경비 특활비를 일정 부분 집에 갖다 줬다라고 하는 발언을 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서 그게 본인이 지금 검찰도 비판을 하고 있고 이러잖아요.
네.
특활비 문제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하면서 결국 예전에 본인이 했던 말이 결국 자신의 발목을 잡는 상황이 되니까 결국 본인이 이제 해명을 했는데 그 내용이 결국 특활비를 자기가 쓰고 남은 월급, 자기가 특활비를 쓰다 보니 월급이 남아서 월급을 가져다 준 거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저것도 뭐 조사가 필요한, 필요하면 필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네.
그래서 특활비 문제가 이제는 정치권 전반에 대한 수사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정계나, 정가나 이쪽 국회의원들이 상당히 긴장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특수활동비에 대한 논란은 더불어민주당이 문제를 삼기 시작하면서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급기야 자유한국당은 검찰의 전면전까지.
그 다음에 이제 국방부, 그 다음에 법무부 이런 식인데 특수활동비의 원래 용도는 긴급한 수사활동에 쓰는 겁니다.
네.
혹은 조사활동에. 그러다 보니까 영수증 첨부는 나중에 하거나 아예 안 해도 어쩔 수 없다.
음.
이거죠. 하지만 부서의 장은 집행되는 것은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내역은 시간이 흐르더라도 잘 챙겨져서 필요하다면 적어도 영수증은 없더라도 어디에 어느 정도 썼다는 게 국회에 보고되는 게 정상이라고 보여지는 거죠.
음. 네. 음.
이것을 위한 개선 작업으로는 지금 홍준표 대표 얘기는 맞습니다. 잘못된 관행은 바로 잡자가 시스템 적폐를 청산하자라는 거니까 맞는데 그 기류 밑바닥에 전반적으로 정치보복이라고 아까 윤석열 서울 이제 중앙지검장을 지명을 하잖아요.
네. 네.
음. 이러한 대목들은 오히려 특정인들을 겨냥하는 것 같아서 관행으로 잘못돼 있었던 시스템을 여야가 어디 있습니까? 특활비에 문제가 있다면 대폭적으로 삭감을 하더라도 이 부분은 국회에서 개정해 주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은 서 변호사님하고 동감입니다.
네. 음. 네.
자, 검찰과 지금 법무부 간에 지금 그 돈이 오고 간 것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 제기를 제가 좀 하고 싶은데, 자, 지금 국정원과 청와대 간에 돈이, 어, 돈이 이렇게 가는 과정을 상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좀 논란은 있어요. 우리가 상납이라고 한다면 윗기관에 대해서 어떠한 특정 목적, 뭐, 뭐 잘 봐달라는
대가성.
그렇죠.
대가가 있어, 있어.
홍준표에 불똥 튄 특수활동비. 주말 동안 각기 논란에 휩싸인 여야 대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준표 대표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홍준표 대표는 지금 특수활동비 때문에 지금 불똥이 튀었는데요. 어떤 문제를 겪고 있는 건가요?
결국 이게 그 과거의 그 원내대표 시절에요.
네.
원내대표의 특수활동비가 아마 한 사천만 원 정도 월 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일부 생활비로 준 게 아닌가. 왜냐하면 이게 옛날에 경선에 갈 때 기탁금 있잖아요.
네.
기탁금 이게 일억 이천이 이제 집에서 부인에게 준 현금이다.
음.
그럼 이게 부인이 현금이 어디 있느냐. 따라서 이게 그 아마 특수활동비 일부 준 게 있지 않냐. 아마 이런 그 당시에 그 해명을 제가 정확한 워딩을 보니까요.
네.
상당히 좀 애매모호한 사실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좀 논란이 있었는데 아마 이게 이번에 해명은 좀 적극적으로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사천만 원을 딱 구체적으로 이게 정책이면 정책 개발 어디 어디 쓰고 이래 쓰다 보니까 이게 월급이 남아서 월급을 갖다 준 거다. 이런 게 아마 좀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해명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에스엔에스에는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적극 해명을 하긴 했는데 사실상 지금 전현직 여야 의원들이 모두 다 전전긍긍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렇죠. 실제 국정원에서 특수활동비를 나눠준 대상을 보면요. 지금 뭐 최경환 의원, 그 당시에 정, 어, 경제부총리였지 않습니까? 관료한테도 돈을 주고 또 일부 뭐 찌라시라고 우리 정보지라고 얘기하는 그 정보지에도 보면 몇 명이, 물론 그건 사실관계는 확인해.